저는 이번 영상에서 저만의 로트키 brainrot을 얻을 겁니다. 정말 믿기 어렵겠지만 저는 오늘 의문의 인물한테 수상한 메시지 한 통을 받았고, 그 인물은 바로 세미. 영어로 된 메시지를 읽어보니
이봐 로트키, 너가 요즘 그렇게 잘 나간다며? 그래서 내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 바로 로트키 브레인롯이야. 근데 그냥 공짜로 주진 않을 거야. 내가 주는 미션 세 개를 한 시간 안에 완료하면 로트키 브레인롯을 소환해주도록 하지. 응하겠나?
가짜인 줄 알고 무시하려 했지만 인증마크가 달려있는 진짜였고 저는 바로 수락했습니다. 피디님과 함께 세미가 주는 세 가지의 미션을 통과하고 저만의 brainrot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정말 레전드 장면이 나오니 구독, 좋아요, 하이프까지 눌러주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미션부터 마스터 돈티코? 이 브레인롯 브레인롯 갓 lucky block에서 오 퍼센트 확률로 나오는 건데, 그래서 전 미션을 시작하기 전에 몇 시간에 걸쳐 lucky block을 모아 기지를 꽉 채워줬습니다. 아, 피디님, 마스터돈 티코? 그 발 달린 테레비를 여기서 구하면 되거든요? 한 번에 뽑아볼까요, 한번?
바로 가볼까요? 바로 빨리 구경해야죠.
아, 바로 go, 바로 go! 어? 왜 안 나와? 아, 아, 됐다, 됐다. 좀 delay가 있다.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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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발 달린 호랭이가 나왔어.
와.
자, 느낌 좋다, 느낌 좋다. 지금 바로 지나갔는데. 아, 자, 바로, 바로, 바로! 야, 골드야. 골드로 떠도 인정해 주겠지?
아, 인정해 주겠죠.
아, 뭐, 세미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설마.
야, 골드로 뜨면 인, 씨씨비비의 영역이 있으니까 내가 깔끔하게 일반으로 뜨게끔 내가 해. 야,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나간다. 야, 발 달린 호랭이만 엄청 많이 나와.
아유, 확률이 이게, 어우.
어이씨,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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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제발. 아, 어, 안 나오네요.
이 확률이 제가 알기로는 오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오 퍼센트. 근데 안 나오네. 저 호랭이는 내가 봤을 때 한 칠십 퍼센트야. <laughs> 호랑이만 너무 많이 나오는데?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제발! 아, 이 층으로 바로 갑시다.
아유, 이 층 바로 가요.
여기, 여기부터 갈까? 여기부터 가볼까? 아니, 여기부터 갈까요? 아, 오케이, 여기부터.
여기부터 가죠. 바로 고!
고, 바로 go! 바로 go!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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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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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피디님, 저 시간이 없어요, 지금. 이거 빨리 뽑아야 돼, 빨리!
아, 아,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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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오케이, 아, 내가 요거 느낌이 좋거든요? 느낌이 좋아.
와우, 사면 돌고래.
<laughs> 사면돌고래는 아니지. 야, 세 마리씩 갈게요. 세 마리씩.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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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빨리 까자, 빨리 까자, 이거. 아닌가? 아, 지금 사면, 사면석 호랭인데? 아, 이거 좀 아닌데? 아, 안 나오나, 안 나오나? 아, 바로 올라가, 바로 올라가.
아, 아, 이게 다섯 개밖에 안 남았어요.
아니, 아니, 이거, 이거 내가 마지막 남겨놓고 다 까볼게, 한번. 그냥. 야, 근데 오 퍼센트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세미가 이거, 이거 주작이야, 내가 봤을 때.
약 쳤네.
아, 이거 주작이야, 확률 내가 봤을 때. 세미.
아, 진짜 이게 말이 안 돼.
아, 진짜 마지막 나와야 돼. 진짜 제발, 제발, 까, 갑니다.
아, 마지막.
바로 간다.
바로 슛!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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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진짜, 진짜 이거 안 돼. 제발, 제발. 나이스! 와, 이거 이렇게 극적으로, 와.
아,
티비, 티비, 티비가 나왔어.
이거, 이거 빨리 인증해서 사진 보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찰칵. 그렇게 전 세미한테 인증샷을 보냈고.
오, 금방 했네. 이제 두 번째 미션이다. 레인보우 드래곤을 얻어라.
뭐? 그걸 어떻게 얻으라는 거야? 드래곤도 힘든데 레인보우 드래곤을 얻으라고?
그럴 줄 알고 내가 한 가지 준비해뒀다. 기지를 봐라.
응? 기지? 우와, 뭐야 이거?
와! <laughs> 와!
와!
야, 뭐야? 야, 잠깐만, 야, 근데 그냥이 아니야. 야, 로트키 lucky block이에요, 피디님.
어떻게 lucky block? 심지어 레인보우?
야, 다, 다 레인보우야. 와, 이거 모자 색깔도 원래 이거 아니잖아. 파란색인데?
우와, 트키님을 위해서 특별히 만들어준 거 아니에요, 세미가?
와, 나 성공했다, 진짜.
아니 진짜 얼마나 이거 얼마나 얼마나 커지려고 얼마나 이거 세미가 이런 것까지 만들어주고.
와! 와, 피디님. 와, 피디님, 저희 진짜 채널 진짜 이거는 이 대목에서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하이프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더 월클이 돼가지고 쌤이랑 아예 합방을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까볼까요?
뭐 나올까?
어, 바로 나오자, 바로 나오자. 자, rainbow dragon. 와! 와, 쌤이야, 우리 레인보우, 야, 이거 주작 아니야?
우와!
잠깐만, rainbow dragon이 바로 이렇게 뜬다고? 이게 몇 퍼센트인데? 이거 일 퍼센트 아니에요?
이거 레인보우 들어가 일 퍼센트인데?
이거 일 퍼센트야. 자, 세미한테 바로 사진 찰칵. 바로 세미한테 인증샷을 보냈지만 세미는 예상 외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어? 어? 일 퍼센트 확률인 드래곤이 한 번에 떴다고? 아, 잠깐 잠깐! 미션 내용을 바꾸겠다. 레인보우 딸기 코끼리를 얻어라!
아니, 그렇게 미션을 막 바꾸면 어떡해.
싫으면 하지 말든가.
세미의 태도에 당황했지만 따로 방법이 없는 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피디님, 딸기 코끼리를 뽑으래. 세미가 당황했어. 내가 봤을 때 이거 로트키 lucky block이라서 진짜 초 럭키였어요 우리가. 그 뭐 바로 한 번에 또 나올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딸기 코끼리.
야, 딸코까지 한 번에?
아, 딸코까지 한 번에 하면 진짜 세미가 뭐 말, 말할 것도 없다. 자, 까볼까요?
갑시다!
갑시다, 이 딸기 코끼리. 뿌! 아, 이것도 좋은 건데, 아, 아, 스파게티가 나와버리네.
아, 이건
자, 가보자.
과연 아, 아, 거북이, 아, 거북이.
아, 거북이, 거북이. 아, 시거북이. 아, 이거, 자, 제안을 받아들이지 말걸 그랬나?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바로 가보자. 자, 아, 라그란데.
야, 라그란데 두 마리에 라그란데 세 마리!
라그란데도 살짝, 어! <laughs> 세 마리! 아, 거북이가 제일 싫어, 나는.
어, 또 거북이가 나올 것 같은, 아.
아, 거북이 진짜 싫어. <laughs> 아, 한 줄 flex 해버릴까요?
아주 쫙 까버리죠?
한 줄 flex로다가 바로 가보자. 나와라요. 나, 와, 와, 사연 거북이야?
자연 거북이.
와.
이거 저희 아까 드래곤 뽑느라 운 다 쓴 것 같은데요. 이거 어떡해요, 이거?
아니, 난 아까 전에 그거 주작인 줄 알았어. 어떻게 한 번에 나오냐? 드래곤이? 아, 이거 진짜 안 돼요, 근데. 아, 안 되는데, 이거? 어, 어, 어?
어? 어, 이제 별로 안 남았는데?
어? 아이씨, 없는데, 이제?
아, 하나, 하나씩 까봐요, 잠깐.
아, 제발, 아, 진짜, 잠깐만, 제발요, 제발, 제발, 내가. 아니, 딸기 코끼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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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agon, dragon, dragon!
아.
와, 야, 느낌 좋아, 느낌 좋아. Dragon 나왔잖아. 또 나왔어, 또 나왔어, dragon. 예, 예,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맞아, 드래곤.
예, 이제 다음은 딸기 코끼리야. 자자자, 딸기 코끼리! 딸기 코끼리!
딸콩, 딸콩, 딸콩.
아! 피디님, dragon 나왔잖아.
네.
거북이 나왔잖아. 그리고 dragon 나왔잖아.
네.
그리고 거북이 나왔잖아. 그 다음에 뭐야?
네. 딸콩!
딸기 코끼리죠.
딸콩, 딸콩!
자, 갈까요?
가볼까요?
까마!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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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 김치! 아!
아, 이거 나, 나만 믿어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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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할게.
어떻게 해결하게요?
<laughs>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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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할게요. 결국 마지막 lucky block에서도 딸기 코끼리가 나오지 않아 저흰 세미에게 한 번의 기회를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자
그래, 나도 미션 내용을 바꿨으니 기지를 다시 로트키 lucky block으로 가득 채워뒀다.
피디님, 제가 한 번의 기회를 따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서 따낸 거예요?
아니 솔직히 우리 드래곤 두 마리가 나왔잖아. 그것도 그리고 한 번에 되니까 세미도 당황해가지고 뭐 딸코끼리 자기가 그런 거잖아.
네.
그럼 한 번 더 줘야지 솔직히.
아, 맞지, 맞지.
아, 오케이. 자, 갑시다. 바로 나와라 제발. 어, 빨리 방금 방금 코끼리랑 눈 맞췄거든요?
어?
오케이, 라그란데. <laughs> 오케이.
아, 그런데 저 재물, 재물.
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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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물. 아이 뭐 바로 이렇게 세 마리씩은 뽑아줍시다. 이렇게 한 줄 내가 바, 바로 flex 해버릴게. 뽑히겠지. 한 마리 정도는 진짜 거북이 말고 한 마리 정도는.
어, 어?
어, 우와 우와 우와. 여기서 그 저 저 저 운 털기 다 했어.
오케이. 다 맞췄다. 이제 나온다. 이제 진짜 나온다.
재물 다 맞췄어 진짜. 안 잊었지. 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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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진짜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으, 빨리 빨리 이제 빨리 해야 돼 진짜. 아, 진짜 쫄려요. 아, 제발. 아!
형님, 아, 주작해놓은 거 아니야, 이거?
세 마리 한 번에 갑니다. 한 번에 갈게, 한 번에.
갑시다.
아, 제발. 아, 제발 이제 나와야 돼. 아, 진짜. 아, 나와야 돼.
슬 나올 때 됐는데.
나와라. 아, 거북이. 어, 거북이 그만 나와 이제 진짜. 아, 이제 없어. 어떡해.
하나하나 신중을 가했을까봐요.
자, 갑니다. 제발.
집중!
제발 나 안 볼게.
응.
나 안 볼게. 나 안 보고 있어. 나 안 보고 있어. 안 보고 있어.
와!
와, 진짜로? 진짜로?
진짜, 진짜.
아.
아, 이거 진짜 마지막 기회예요, 진짜로.
아, 근데 피디 잠깐만. 밑을 봐봐요. 다 거북이잖아. 지금 거북이 엄청 많잖아.
와.
비운의 거북이들을 다 했으니까 이제 나올 거 나올 때 됐어.
네.
안 나오면 진짜 제가 피디님이랑 사귈게요.
네. 예? 예?
갑시다!
예?
제발!
예, 잠깐, 잠깐. 제발, 어떻게, 어떻게, 마지막이 진짜 제발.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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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를 좋아한단 말이야!
아!
<laughs> 와! <laughs> 진짜 두 개 남기고 딸기 코끼리가 떠주네. 와, 진짜 이거 그냥 내가 이거 내가 이렇게 까면은 또 딸기 코끼리 나오는 거 아니야?
에이, 그래도 딸기 쿠키가 그렇게 쉽게 나오겠어요, 진짜.
이연속 이연 이연속 딸기 코끼리 나 에반가?
연, 연, 오?
어? 야, 씨, 이거 이거 주장 아니야?
게임 주작도 너무 티나게 하면 안 돼요, 이거.
아, 그니까 아니 그러면 내가 이거 이거 이것도 이것도 뽑으면 딸기 코끼리 나오게? 헤이, 이것도 마지막에 나왔는데 이거 이거 드래곤도 나오고 이거 에?
에이.
와! 와!
네?
<laughs> 야, 사면 어 사면속 딸기 코끼리야. 와, 야 이거 야 이거 사진 찍어서 보내자. 찰칵. 딸기 코끼리까지 얻은 저흰 바로 인증샷을 보냈고 세미의 마지막 미션을 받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미션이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오딘딘둔 피치온의 마키나를 모아라.
자, 피디님.
네?
자, 오딘딘딘 눈이랑 트랄랄랄로 트랄랄라 그리고 피치온의 마키나라고 그 친구까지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얻으면은 끝난대요.
네. 아니, 근데 그걸 세 개를 그냥 레드카펫에서 얻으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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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카펫에서 얻으라는데 뭐, 아, 될, 될 것 같은데? 시간 안에 안 되려나?
아니, 그 십, 십 분도 안 남았는데 그 브레인롯 갓을 세 개요? 어, 이거, 와, 좀 빡센데?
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골드가 벌써 나왔단 말이야. 골드 돼지가. 그렇다는 거는 이제 나와줄 때가 됐어. 리릴리 라릴라 대신에 딸기 코끼리 한 번씩 나와주고 그러면서 이제 한 번씩 나올 때가 됐어 이제. Common 말고. 어, 트랄랄라로 트랄랄라.
오!
어, 뭐야 뭐야, 진짜 나온 거야?
<laughs> 진짜.
와, 뭐야? 아니 아니 뭐 이게 이게 예.
아, 바로 구매, 바로 구매. 어, 근데 스킨님, 제가 갖고 가면 이거는 못 얻는 거 아닌가요?
아, 아이 그래도 같이 얻어야지. 같이 로트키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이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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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 장난, 장난.
<laughs> 그렇게 어 그렇게 어 잠깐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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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야, 내가 사야 되잖아. 아니 뭐 하는 거야? 깜짝 놀랐네. 와, 나는 내 기지로 얌전히 따라오고 있는 줄 알았어.
<laughs>
지나치길래 뭔가 했네. 아, 시간 없어. 제발 이쯤에서 하나 또 나와줘야 돼. 와, 근데 재료가 어떻게 <laughs> 딸기 코끼리냐? 딸기 코끼리가 지금 세계관 최강자가 딸기 코끼리인데 딸기 코끼리가 그냥 재료일 뿐이라면은 레인보우 드래곤에다가 레인보우 딸기 코끼리도 얻었는 세 마리가 나왔는데, 그러면 이따가 나올 로트키 brainrot은 뭐라는 거야 대체?
아, 그니까요.
그리고 뭐 한 십 비? 뭐 백 비? 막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와, 그러면은 그거 하나 갖고 있는 거면 랭킹 일 등인데?
와. 와, 그니까 랭킹 일 등 강 찍겠는데 리버크님 그냥 바로 누비니 피자니니 행인데?
<laughs>
<laughs> 아까 전에 레전더리 하나 나왔으니까 지금 이제 brainrot god 하나 나올 때 됐거든요. 내가 봤을 때 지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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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슬 나와라. 슬슬 제발 슬슬 슬슬. 아, 금돼지 말고 금돼지. 금돼지 나왔다. 금돼지 나왔으면 운이 좋은 거야 이거. 어!
오, 리리분!
어, 다이아몬드 어디 어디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어디 니니니니니니니 룬 어리니니.
근데 얘 포즈가 왜 이러냐?
그러니까 뭐야 이거.
<laughs> 아무튼 아무튼 얻었으니까 나이스!
어리니니니니 룬. 뭐 됐지 뭐. 뭐 됐어. 이제 남은 거는 비시오네 마키나라고 우리 비둘기 친구만 얻으면 끝이에요. 제발 제발.
아, 삼 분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아 이거 나올려나?
삼 분밖에 안 남았어요?
네.
아 진짜 제발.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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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세미야, 하늘에 계신 세미야, 원기옥 모으고 있어 지금. 원기옥. 내가 이 포즈를 취하고 있는 것을 캠으로 본다면은 제발 전지전능한 세미야.
와!
아이고 이거 보고 있었구나. 세미야 믿어 믿고 있었어.
쌤이야 믿고 있었다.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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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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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삼, 이, 일.
잠깐 됐다 됐다. 야, 일 초 남기고 했다. 와. 자, 제가 보내볼게요. 결국 마지막 미션까지 성공했습니다. 바로 세미한테 인증샷을 보내니
오, 정말 이걸 다 성공할 줄이야. 이제 레드카펫을 봐봐.
어? 이제 레드카펫을 봐봐라는데? 설마 누비니 하나 주면서 뭐 생색내는 건 아니겠지? 설마.
<laughs> 우빈이랑 어울리긴 해요.
아 제발. 아니 뭔 소리야 이 양반아.
<laughs>
뭐 레드카펫 보라는데? 아니 근데 크래프트 머신에서 뭐 저 재료들 다 섞는 거 아니었어? 어! 어!
어, 뭐야?
와!
이, 이 효과는!
<laughs> 와, 이 효과는 설마!
뭐야! 어!
와! 뭐야 저거! 와! 골드 로스킨이 오지 등급에다가 백이십오 엠이에요? 일단 사자 사자 사자. 야 근데 생긴 게 진짜로 좀 못생겼는데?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이게 맞나? 이게 왜 이렇게 짜치지? <laughs> 잠깐만. 아니 아니 그리고 너무 위에 있어가지고 보이지가 않아 특성이. 아 이거 이게 원래 약간 그런 건가? 야 근데 잠깐만요. 아니, 로트킨이 골드로 다 얻었는데, 잠깐만, 몰카 아니지? 예, 진짜지? 이거 오지 등급이지 이게?
이거 얻으려고 저희 지금.
아니 근데 돈이 잘 쌓이긴 해요. 지금 돈이 아까 몇, 몇이었지?
아니 근데 못생겼잖아. 이거 스킨을 똑 닮아가지고 이거 지금 얼굴도 누래.
아니 생긴 건 잘생겼어. 그 타고 있는 것도 잘 보니까는 약간 앤티크한 그런 고전적인 그런, 아 커버를 못 치겠다 쌤이야.
<laughs>
자, 피디님 제가 이거 아, 그냥 한번 옮겨볼게요. 딸기 코끼리 옆으로.
오케이 오케이.
자, 와, 지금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거야.
우와.
이거는 딸기 코끼리는 한 삼십 마리 있잖아요 세계에. 근데 이거는 진짜 단 한 마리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딸기 코끼리 오지 등급 오지 등급 이렇게 나란히 봐도 이게 훨씬 짜칩니다. 짜쳐!